안녕하십니까, 스탠드업 코미디언 김태우입니다. 아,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주는 좀 바빴어요. 예. 공연이 정말 많았었거든요. 예, 그래서 컨텐츠를 좀 찍을 시간이 없었고, 음. 하지만 또 저는 수다를 떠는 걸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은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오늘은 어, 동덕여대 사태를 바라보며 제가 느낀 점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볼까 하는데, 아, 저 새끼 남자 새끼 존나 관상 한남처럼 생겼다. 존나 또 까겠지? 그런 거 아닙니다. 예. 끝까지 들어주세요. 끝까지. 어, 동덕여대 사태 일단 결론부터 요약하자면 저는 관심이 일도 없습니다. 어, 일도 없고, 어, 뭐 그 사람들, 그 여학생들이 뭐 어떻게 행동하든 저한테 피해가 안 가면 어, 저는 별로 어, 관심이 없습니다. 저한테 피해가 안 가기 때문에. 근데 그걸 보면서 참 답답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어떤 점에서 답답하냐? 얘네들은 그 배상금을 어떻게 갚을까? 어, 이제 곧 그 영수증이 이렇게 발부될 거라고 하던데, 어, 일단 제 가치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 음, 저는 그냥 돈 때문에 시간을 뺏기는 걸 굉장히 아깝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굳이 내가 그냥 조금 배려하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데, 그래서 돈, 저는 돈을 많이 벌고 싶은 이유도 예전에 한번 얘기를 드린 것 같은데, 시간을 구하기 위해서 돈을 많이 벌고 싶다고 늘 얘기합니다. 제가 시간을 많이 벌면 뭘 하고 싶냐? 제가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 뭐 친구를 만나든지 아니면은 스탠드업 코미디 공부를 한다든지 가족과 시간을 보낸다든지 제가 의미 있다고 느끼는 것들을 하면서 행복하게 보낼 수 있겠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어, 주객이 전도되어서 오로지 돈을 벌기 위해, 오로지 무언가를 추구하기 위해 자신의 소중한 시간들을 사용하는 사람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훌륭한 사람들이라면, 이 방송을 듣고 있는 훌륭한 사람들이라면 헉! 그런 바보가 있다고 이 세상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가끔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있고, 근데 뭐 상관없어요. 뭐 저는 그렇게 안 살 거니까. 예. 제가 코미디를 선택한 이유는 다른 사람들한테 어떤 정말 영향력을 가장 덜 주는 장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웃기고 말아요. 웃기고. 안 웃기면 어쩔 수 없는데 안 웃기면은 코미디가 아니니까. 근데 가끔 어, 코미디언들의 말에 끓켜가지고 정말 막 화를 내는 사람, 진지를 빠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사실 저는 공연하면서 못 만나봤는데 그 뭐 미국 코미디 뭐 이런 것들을 보다 보면 막 코미디언들의 어떤 농담에 막 갑자기 heckler라고 하여 공연을 방해하는 사람 막 갑자기 끼어들면서 그 코미디언들한테 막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만약에 그런 관객들을 만난다면 어, 저는 굉장히 평화주의자지만 어, 제 공연을 통해서 그냥 어, 병신이 나와가지고 어, 그냥 아무 의미 없는 개소리를 나불나불 댈 텐데, 그 코미디라는 게 사실 그 관습 그리고 사람들이 흔히 하는 그걸 꺾은 어떤 지점에서 코미디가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측하지 못한 거에서 웃음이 발생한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불편한 요소가 무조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통해서 저는 사람들이 어떤 카타르시스와 해소감 그리고 어떤 기분 전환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코미디를 통해서 아, 제가 이렇게 농담을 하는 거 보니 난 앞으로 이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거는 그 새끼가 병신인 거예요. 예. 그 사람이 잘못된 겁니다. 어, 코미디를 통해서 어떤 감동이나 교훈을 어, 얻지 않기 때문에 저는 코미디라는 장르가 굉장히 좋고, 그런 무해함? 사실 굉장히 겉으로 보기엔 유해한데 사실은 궁극적으로 가장 무해한 장르라고 생각하기에 코미디를 선택했고 앞으로도 쭉 사랑할 것 같아요. 뭐 아무튼 갑자기 코미디 얘기를 했는데 동덕여대 사태를 보면서 어 제가 느낀 점은 굉장히 어 어떤 생각으로 그런 삶을 살아가냐라고 감히 엿죽고 싶어요. 정말 그 일이 의미가 있냐? 남자들한테 그렇게 폭력을 당해왔냐? 어. 뭐 늘 이제 페미니스트 분들이 자주 예시를 드는 게 남자들의 이런 범죄를 예시를 들어요. 그런 얘기를 들면 정말 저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남자고 실제로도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어, 아픔에 공감할 자격이 안 되기 때문에 입을 닫고 싶어요. 예. 본인이 뭐 그런 피해자라고 막 주장하면서 내가 그렇게 남자한테 불편함을 느꼈다는데 제가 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런 생각이 듦과 동시에 또 다른 측면에선 아, 나 저 사람하고는 함께 친구가 되거나 인연이 될 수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바로 선이 그어져요. 어, 제가 말하고 싶은 지점은 이겁니다. 정말로 남자들한테 증오할 만한 어, 어떤 인생을 사신 분들의 운동은 정말 존중합니다. 하지만 그냥 누구를 통해서 건네 들었거나, 아, 남자는 그냥 성, 잠재적 성범죄자더라, 그냥 한남이라더라, 남자는 가까이 하면 안 되는 족속이라더라, 한 번도 그렇게 남자와의 제대로 된 교류도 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이야기만 듣고 정말 그게 사실인 것 마냥 살아가는 한 사람이라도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사람은 저는 시간 낭비가 아닐까. 동덕여대 사태를 보면서 사이네리, 사이렌이라는 페미, 어, 페미 그 동아리가 뭐 거기에 이제 속해 있다고 하던데, 그런 거에 속해 있지 않고 정말 그냥 꿈을 위해서 동덕여대에 입학한 사람들이 똑같이 지금 이미지에 타격을 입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만약에 동덕여대 학생이라면,
안녕하세요. 동덕여대 이사학번 신입생 김태순입니다.
이렇게 동덕여대 신입생이었다고 하면 저는 그 선배들이 졸라 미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동덕여대에서 졸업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대기업에 입사해서 정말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은 효녀가 되고 싶습니다. 가부장제 그런 거 모르겠고요. 남자들이 잠재적 성범죄자인지 모르겠고요. 저는 아빠를 사랑하고 남동생도 있어요. 뭐 남동생 가끔 병신 같지만 그래도 제가 사랑합니다.
뭐 이런 학생이 한 명이라도 있지 않았을까. 그러면 그 학생들의 의견은 완전히 묵살되고 그 학생은 그냥 자기 집안에 있는 가족의 남자들조차 나쁜 존재로 어, 인식해야만 하는 그런 어떤 억압된 상황에 놓여있지 않을까. 어, 그런 게 조금 걱정이 됐습니다. 걱정. 아재, 아저씨, 아저씨. 어. 그래서 저는 어, 자유롭게 많은 사람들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 자유라는 거는 어, 그냥 몸이 자유로운 것도 있지만 사상에서도 자유로워야 한다고 생각해요. 어떤 생각이든 할 수 있고 어떤 얘기든 할 수 있고, 대신 어, 다른 사람의 권리를 심하게 침해하는 행위는 절대로 반대합니다. 자기가 아무리 그게 하고 싶어도. 왜냐하면 어, 사람의 이익이라는 거는 이게 내 몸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잖아요.
예를 들면 저는 제 와이프를 사랑하고 그리고 저희 어머니를 사랑합니다. 그런데 어떤 성범죄자가 저희 어머니나 어, 우리 어머니는 늙어서 이제 좀 어, 성적인 그런 매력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뭐 그런 걱정은 안 들겠지만 뭐 갑자기 스스로 패드립을 해버렸네요. 예. 저희 어머니 아직도 미인이세요. 어, 하지만 만약에 성범죄자가 제 와이프를 만약에 어떻게 뭐 한다면 저는 빡 그 새끼 진짜 저는 진짜 죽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근데 한편으로는 또 이런 또 장난스러운 와이프가 어, 너무 그 성범죄자한테 뭐라 하지 마. 그래도 꽤 기술이 좋던데 나 기분이 좋았어. 이렇게 얘기한다면 때리려다가도 기술이 좋았군요. 어, 저는 그런 거에 좀 미숙한데 기술을 좀 알려줄 수 있을까요? 뭐 요런 생각은 해봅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여기에서 말하고 싶은 지점은 제 어머니가 행복할 때 저도 행복해지고, 제 와이프가 웃을 때 저도 행복해지고, 제 와이프가 힘들고 상처를 받으면 저도 상처를 받아요. 제 어머니가 절망에 빠진다? 저도 어머니만큼은 아니지만 비슷한 절망에 빠집니다. 왜냐하면 사랑으로 우리는 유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른 사람의 어떤 인권을 굉장히 존중하려고 합니다. 그럼으로써 저도 존중받을 권리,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저 사랑으로 유대된 저의 인간관계도 존중받을 권리를 획득하기 때문입니다. 획득. 내가 그냥 그런 권리를 어, 옹호하지 않는 사람인데 무슨 자격이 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저는 평화주의자고, 어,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사람은 각자 어느 정도의 윤리성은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 윤리라는 건 굉장히 애매모호하잖아요. 애매모호. 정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같은 윤리도 있습니다. 정말 정말 누구나 수긍할 만한 윤리도 있지만, 아, 이 문화마다 좀 규범이 다른 윤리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어떤 나라는 마약이 합법화되어 있는데 우리나라는 금지인 것처럼 이 다 문화와 그 규칙이 다릅니다. 그런 지점을 얘기하는 건데, 저는 그런 측면에서 코미디가 너무 좋은 게 어쨌든 어떤 소재든 농담거리 가볍게 다룰 수 있는 측면에서 굉장히 어, 지적인 자유로움, 그리고 저의 어떤 영혼의 자유로움을 느낍니다. 물론 사람들을 웃기는 걸 일 순위로 하지만 이 순위는 그런 자유로움, 정신적인 자유로움. 사람은 어떤 생각이든 할, 해서는, 아, 뭐 하면 안 되는 생각은 없다고 생각해요. 뭐 예를 들면 저는 결혼을 했지만 뭐 쓰리썸 생각도 하고 해보고 싶다라는 욕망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 않는 이유는 왜 안 하겠어요? 사랑하는 와이프가 있기 때문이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 능력이 없어요. 예. 능력이 없고 뭐 돈을 못 버는 코미디언이기 때문에 뭐 자체적으로 도덕적인 사람이 된 거죠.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농담을 함으로써 누군가는 어, 존나 병신 같네, 아 꺼야겠다 라는 생각은 하겠지만 또 누군가는 와 씨 존나 뭐 윤리적인 소리 막 하면서도 갑자기 개소리 팍팍하고 존나 미친놈 같다, 개 도라이 같다 이러면서 누군가는 제 컨텐츠를 좋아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어, 그런 측면에서 저는 그런 좋아하는 사람들을 어, 위해서 평생을 살고 싶다라는 꿈에 코미디를 했고, 누군가 저를 뭐 비난한다면 어, 저도 비난할 테니까 뭐 그냥 같이 그냥 안 보고 살면 되겠죠. 일단 뭐 제 와이프는 제가 이런 개소리를 늘 하는데 굉장히 지지해주는 편이에요. 가끔은 인상을 찌푸리죠. 제가 어떤 말을 해놓고도 제가 <laughs> 제 스스로한테 실망해서 저한테 인상을 찌푸린 적도 있는데 와이프도 실망스럽겠죠. 저희 어머니도 늘 그래요. 내가 너를 얼마나 귀하게 키웠는데 광대가 되다니 이 병신 같은 놈아, 아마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겉으로는 아들아 그래 밥은 잘 먹고 다니냐. 네. 아니요 어머니 용돈 좀 주세요. 나이 서른일곱 먹고 막 그런 얘기는 하고 싶지만 아, 안 하지만 뭐 하고 싶을 때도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동덕여대 사태를 보면 우리 여학생들이 좀 더 자유로웠으면 좋겠고, 그렇게 뭔가 어떤 집단의 이미지를 어, 대표해가지고 그 집단을 정말 나쁜 이미지로 만들어버린 사람들은 저는 조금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스탠드업 코미디언인데 스탠드업 코미디라는 어떤 키워드로 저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저를 믿고 코미디를 소비하다가 제가 범죄를 저질렀어요. 정말 나쁜 범죄, 뭐 살인이라든지 뭐 강간이라든지 상대방이 원치 않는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그렇다면 저는 스탠드업 코미디계에서 축출을 당해도 할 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스탠드업 코미디언으로서 활동을 하다가 스탠드업 코미디라는 키워드에 먹칠을 하게 되면 그 시장에 아주 큰 영향을 어, 줄 수 있기 때문에, 저 때문에 만약에 다른 코미디언이 어, 저의 어떤 이미지를 그 사람한테 투영해서 바라보는 관객을 만나가지고
당신 강간 농담하는데 그 예전에 어 김태순 씨처럼 어, 여성을 강간하는 거 아니야? 이 병신아, 그런 농담 하지 마.
이러면 걔가 움츠러들 수 있겠죠. 그럼 저 하나 때문에 그 코미디는, 그 코미디언은 자기가 다루고 싶은 소재를 다루지 못하는 어떤 제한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스탠드업 코미디언으로서 굉장히 도덕적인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자주 해요. 그렇다고 뭐 엄청 도덕적인 사람은 아닙니다. 뭐 예를 들면 어, 자위는 비도덕적인 행위다 라고 어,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저는 굉장히 죄를 많이 짓는 사람이거든요. 예. 자위행위를 굉장히 좋아하고 뭐 즐깁니다. 네, 양손으로 다 할 수 있을 만큼 아주 뭐 어떻게 하면, 어떻게 보면 자위계의 손흥민이죠. 네. 뭐 오른발 왼발 뭐 다 쓰는 손흥민처럼 저는 오른손 왼손 뭐 자유자재로 언제든지 발사해서 골을 넣을 수 있는 정말 자위계의 마스터, 자위계의 손흥민이 되었거든요. 그런 사람들 입장. 그리고 또 상상도 많이 해요. 성적인 호기심이 많아요. 예. 남자들 뭐 대부분 그렇겠지만 정말 뭐 와이프가 있지만 어, 씨, 어, 저 여성분과 또 함께 눈을 마주치고 있으면 어, 조금 어, 설레기도 하겠다 뭐 이런 불순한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살진 않습니다. 하지만 정신을 바짝 차리죠. 예? 왜냐하면 나는 어, 무대에 서는 게 정말 행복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많은 욕망들을 참아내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유의 제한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사람이 모든 걸 다 행할 수 없어요. 모든 걸 다 행할 수 있는데 어, 본인이 조금 절제하고 인내하면 정말 많은 걸 행할 수 있습니다. 제가 운동선수였다고 하잖아요. 운동을 하면서 골을 넣을 수 있는 자유를 가진 선수는 정말 오랫동안 훈련을 하고 자기 인내를 통해 자기를 단련해온 그런 뛰어난 선수만이 가질 수 있는 자유예요. 예. 제가 스탠드업 코미디언으로서 나중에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무대를 정말 많이 설 수 있고 무대를 어, 정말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연할 수 있는 코미디언이 되려면 어, 꾸준히 코미디에 대해서 공부하고 시도하고 그다음에 또 사람들한테 손찌검 받을 정도의 욕먹을 짓은 안 하고 그런 제한을 통해서 제가 그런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거죠. 궁극의 자유는 어느 정도의 또 자기 제한을 통해서 이룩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저는 어느 순간 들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제안을 굉장히 사랑하고 어, 요즘도 운동을 꾸준히 합니다. 왜냐? 저는 어, 건강한 몸을 유지해서 섹시미를 언제든지 내뿜을 수 있는 자유를 쟁취하기 위해서거든요. 오늘 어, 이 농설을 하는 이유, 내일 공연이 있는데 내일 공연장에서 또 뭔가 어, 더 능수능란하게 편안하게 말할 수 있는 스킬을 조금이라도 더 확보하기 위해서, 공연을 더 잘하기 위해서, 그 공연을 잘하기 위한 자유를 획득하기 위해서 저는 이 제한된 카메라 공간 속에서 머리를 존나 굴리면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 동덕여대 학생들도 어, 자꾸 뭐 동덕여대 학생들을 언급하는데 그냥 어떤 누군가, 이 이야기가 필요한 누군가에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유로워지세요. 자유로워지시고 어떤 생각에 갇히게 됐을 때 이 생각이 내 인생에 어떤 도움이 될지, 어, 어, 그리고 그 생각을 지킴으로써 내가 어떤 희망을 꿈꿀 수 있는지를 한번 고민해 보세요. 그런 게 없다면 아무리 본인이 오랫동안 고집해온 신념이라도 한번 버려보는 것도 인생에서 대단한 재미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음. 아무튼 어, 저는 많은 사람들이 조금 안 싸우고 아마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건 존나 이상적인 상태겠죠. 아마 인류가 끝날 때까지 우리는 서로 치고받고 싸울 겁니다. 그리고 코미디언도 존재할 거예요. 그 싸움 속에서 늘 코미디 소재가 떠오르니까. 어, 아무튼 동덕여대 학생들 힘내시고, 그 과잠바를 그 비닐로 감싸놓은 거는 정말 어, 제 취향과 맞는 그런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아, 저도 빗물에 옷 젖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 모습 봤을 때 정말 왔다였고, 어, 그렇다고 남자들 너무 잠재적 성범죄자라고 보지는 말아주세요. 예. 대부분이 또 쫄보여가지고, 어, 그리고 대부분이 어떤 사랑하는 것들이 있어서 그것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당신에게 뭔가 어떤 성범죄를 저지르는 것보다 참는 쪽을 택할 겁니다. 어, 물론 뭐 은밀한 상상까지 막지 못하겠죠. 근데 뭐 그게 남자들 속에 내재된 어떤 기본 뭐 본능이고 뭐 프로그래밍인데, 뭐 그렇다고 당신들한테 큰 피해가 끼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손을 내밀고 믿어보는 건 어떨까 라는 존나 클리셰, 존나 뻔한 결론을 통해서 이 스탠드업 코미디언 김태우의 오늘 농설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아재 같은 얘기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